나이스! 호호호호. 가자. 아씨, 몇 명이서 달려오는 거야? 아, 나 씨. 아이씨. 살 게 없어서 고민이었는데. 어디 간 거야? 아, 점프. 아! 어, 막긴 막았다. 아, 진짜! 아, 이게 한 대가 안 맞아. 아, 진짜. 한 대만 맞았으면 잡는 건데. 아, 개빡치네, 진짜. 아, 솜브라 개빡치네, 진짜. 아! 아니, 시프트 씨. 아, 겐지 그냥 해야 되나? 아, 이, 이. 아, 진짜 미치겠네, 씨. 아, 맨. 나 이거? 아, 야, 튕겨내자, 좀! <laughs> 어, 뭐야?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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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떻게 잡지, 쟤네들? 아, 어이씨. 아, 뭐, 사플에 고수들만 모였나? 뭐, 가기만 하면 다 잡, 다 잡히네, 계속. 아, 진짜 미치겠네. 솜브라 언제 온 거야? 와, 그래도 빠졌어. 아. 아, 진짜 해킹 좀 그만해! 풀! 풀! 간다! 야! 초월 왜 미리 썼어야지! 왜 안 써, 초월! 아까 썼어야지! 야, 같이, 저, 같이, 봐, 같이 봐주. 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. 아, 진짜! 씨! 왜, 왜, 왜? 한 번만 쿵! 한 번만 쿵! 너 어디가? 와, 밀었어, 밀었어. 이거 어떻게 밀었어? 어떻게 밀었어? 어떻게 민 거야, 도대체? 아, 잡았어! 야, 애쉬 잡았어! 어떻게 알았니, 여기는 너?
야, 이 개같은 애들! 오케이, 뺐어. 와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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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야, 그냥! 야! 야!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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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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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타, 그냥 박아! 자타 박아! 자타 박아! 자타 박아! 자타 박아! 그냥 박아버려! 박아버려! 박아! 와, 해킹 당했어! 됐어, 됐어. 나이스! 아! 아! <laughs> 아직 안 끝났어, 근데. 아, 나. 아, 뭐, 이 섹시한 척 하지마, 키지! 섹시한 척 하지마! 어디서 지금 못한 주제에 섹시한 척을 하고 있어! 아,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. 나이스! 어, 야, 진짜, 진짜, 진짜! 야, 잘 들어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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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! 이겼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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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힘겨운 싸움이었다.